안녕하세요, 신뢰무기입니다. 2월 8일 화요일, 오늘 신뢰무기 서핑매매 오늘 10만원 벌었는데요. 단타밖에 못했습니다. 어제 오늘 장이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 뭐 매매할 게 크게 없고, 오늘 로봇 움직였는데 단타로 접근해 가지고 10만원 정도 벌었고, 일별로 보면은 2월 달에 들어와서 한 300만원 정도 돼가네요. 이제 300만원. 한번 볼게요. 네, 로보로보, 오늘 로보로보를 진입을 했는데 아침에 보면 아침에 바로 로봇들이 굉장히 좀 탄력 있게 움직이는 것 같아서 주도 테마를 하는 것 같아 가지고 매수 올라가면서 계속 비중을 좀 실어 가지고 슈팅 나올 때 VI까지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장주는 로보고 이등주가 로보티즈였거든요. 그래서 로보티즈는 어제 화요일날, 금요일날, 월요일날 들고 있었어요. 로보티즈 같은 경우. 월요일날 전혀 로보티즈는 슈팅이 없어 가지고 들고 있던 거 오늘 슈팅 주길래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온테크도 진입을 좀 했었는데요. 오늘 드론 관련 뉴스가 있어 가지고 좀 슈팅이 갭상승해서 슈팅이 나왔다가 좀 조정해 주는 것 같아 가지고 진입을 했는데, 오늘 장이 별로 안 좋거든요. 장이 아무리 봐도 너무 약해서 그냥 진입했다가 오늘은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전량 대부분 다 정리를 했습니다. 진입했던 것들. 그 다음에 삼성출판사도 여기서 매도하고 또 일부 진입했던 것들, 저는 이제 삼성출판사 같은 게 어떻게 움직이지를 바랬냐면, 이 슈팅 나오고 이 핑크퐁 아기상어 그 NFT 관련해 가지고 이런 좀 전고점까지 좀 이렇게 슈팅이 해주기를 바랬거든요. 근데 슈팅이 안 나오길래 어제도 좀 팔았고, 그 다음에 오늘도 그냥 정리해서 보합권에서 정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비덴트도 오늘도 가상화폐 관련해서 좀 움직이길래 진입을 했었는데, 아무리 봐도 너무 높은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그런지 그냥 보합권 주길래 바로 다 정리를 했고요. 노란풍선도 reopening 관련으로 진입을 했었는데, 제가 진입한 곳이 너무 높은 것 같아서 바로 전량 정리를 했습니다. 밀리는 것 같아 가지고 16,500원을 돌파 못하고 밀리는 것 같아서 바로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비엔씨 한국 BNC를 이제 매수를 잘 해놓고 어제부터 저는 한국비엔씨 진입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매입 단가 낮춰서 강력하게 올라와서 보합권 주길래 그냥 바로 못 가길래 전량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뉴스 붙으면서 그냥 슈팅을 주는 것 같아요. 조금 요거 저 한국 BNC가 좀 제일 아쉬웠고, 오늘 매매는 그냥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지수가 좀 안 좋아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지수, 저는 이제 보유 종목이 세 종목에다가 로보로보 초코병하고 그 다음에 노랑풍선 초코병 다시 들어간 거 밖에 없거든요. 로보로보는 종가 부근에 여기 종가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종가 부근에 좀 사놓은 거 있고, 그 다음에 노랑풍선도 장중 저가라고 생각하고 좀 사놓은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침에 실시간으로 영상 매매한 영상을 지금 요 뒤쪽으로 연결해 놓을 테니 한번 보시고, 그리고 지금 지수가 조금 안 좋으니까요. 저는 이제 중기적으로는 지수를 좀 하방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고점, 여기 지금 아직 이게 고점까지 다 왔는지 어떤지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요거 지지 5이평선 지지하고 다시 좀 더 올라서 여기까지 2차, 그러니까 2차 반등, 1차 눌림, 2차까지 이렇게 반등하고 하락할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바로 하락할지. 하지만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접근입니다. 무조건 요 위로 올라오면 보수적으로. 매우 지금 강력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 지수가 강력하게 하락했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음봉이 나오면 중간에 있는 이런 월봉 하나 감싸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락하면 좀 더 여기 2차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도 아직 우크라이나 사태도 해결도 안 됐고, 금리 인상도 아직 진행된 거 안 된 거잖아요. 3월 달부터 진행될 거고, 그러면 2월 중순경에 FOMC 회의라든지 이런 거의 결과에 따라서 또 달라질 텐데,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거든요. 지금 상승 탄력도 이 강력하게 하락한 것에 비해서는 어디까지 반등하냐에 그거가 중요한 거지, 반등했다가는 어김없이 하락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쌍바닥은 확률적으로 매우 쌍바닥은 높을 것 같고, 쌍바닥이 지지가 안 되면 2차, 여기 2차 하락 2400 부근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여기 내려오고 있는 5일 월봉선이나 20일, 22평, 그러니까 52평이나 22평선 월봉상이에요. 여기 부근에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 부근에 맞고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때 여기 850선 부근에서 지지 받아 줄 건지, 아니면 좀 더 하락을 해 가지고 2차 하락해서 800, 700, 750에서 790 사이까지 내려갈 건지, 이거는 향후에 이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금리 아니면 또 악재에 어떤 악재냐에 따라서 저는 또 한 개의 악재를 보고 있는 게, 셀트리온이 분식회계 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셀트리온이 만약에 진짜 분식회계라는 게 밝혀진다면 바이오주들이 한번 폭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바이오주도 지수를 끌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부근 이제 내려가는 거는 그런 악재들에 의해서 한번 2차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현금 확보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현금은 50% 이상을 무조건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고, 기회만 준다면 더 확보를 할 예정이고요. 셀트리온이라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라든지 금리 인상 이런 것들이 좀 뭔가 악재가 좀 걷어줘야 좀 더 비중을 실으면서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에너토크 출발 좋고요. 에너토크 출발 좋은데, 에너토크가 출발 좋고, 에너토크 좋아요. 에너토크 항공, 와, 제주항공 치고 나가는데요. 122평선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은 바로 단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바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노랑풍선 또 치고 올라가는데, 이거는 단타로 제가 좀 들어가 볼게요. 조금만 그냥 재미로. 그리고 운전은 약해요. 좀 약하고, 퍼스텍, 일동제약, 아, 일동제약 참 강하다. 진짜 강하네. 한국비엔씨 밀린다. 현대바이오 밀리고, 뭐 쟤들 밀리고, 노란풍선은 15,500원에다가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단타 치는 겁니다. 15,500원. 여기 내려오면 또 살려고 하고요. 올라가면 그냥 용돈도 아니고 뭐 치킨값. 로보티즈 치고 올라오는데요. 로보티즈, 로보로보 치고 올라옵니다. 로보로보, 로보티즈, 로보로보도 단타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그냥 재미로 뭐 <clears throat> 저는 조정을 기다리고 있어 가지고, 로보로보도 7,700원에다가 주문 넣고, <clears throat> 로보로보는 내 애착 종목이니까. 로보티즈가 또 치고 올라오는데요. 로보티즈는 또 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얘는 가져가 볼게요. 로보로보라고 로보티즈. 그 다음에 에노토크는 조금 밀리네. 노랑풍선, 한국비엔씨, 야, 쭉쭉 밀리네. 이거를 2만원에다가 한번 걸어 볼게요. 이것도 2만원에다가 이런 거는 그냥 받아먹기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2만원에 받아먹기 해보고. 로봇 좋은데 오늘 로봇이, 휴림 로봇이 끌고 가서 그런지 로보로보 아주 좋은데요. 로보로보, 로보티즈, 로봇 좋아요. 로봇 아주 좋고, 손오공은 안 되겠네요. 자, 일단 로봇하고 로봇에 집중해야 되겠네요. 보니까 로봇 노랑풍선은 조금 더 사보죠, 뭐 이거. 자, 로봇이 오늘 용돈을 한번 벌어봅시다. 로보티즈 좋습니다. 지금 올라가면 이제 한번 보자고요. 로보티즈 올라가면은 VI 정도는 한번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슨 뉴스나 이런 게 있나? 없잖아요. <clears throat> 로보로보가 3등이 4등이고요. 후림 로봇이 8등. 아, 로보로보가 어제 뉴스를 붙였잖아요. 그래서 어제 뉴스 붙여서 괜찮거든요, 지금. 아, 좀 더 사고 싶은데 로보로보 들어오는 게 심상치가 않네, 이거. 조금만 더 사보죠, 뭐 이거. 뭐 들어오는 게 다르네, 뭐가. 이거 깨는 거 보세요, 이거. 와, 장난 아닌데요. 로보로보도 장난 아닌데 오늘. 그래도 VI 좀 팔아야 되니까 8,500원, 8,490원. 자, 조금씩 팔게요. 8,490원, 8,480원, 8,480원에 조금 걸어놨어요. 오늘 로보로보가 1 낼 것 같네요. 로보티즈 같이 움직이고, 로봇들 가지고 있나요, 다? 네, 로봇들 가지고 있나요? 상추님도 들어왔어요? 지금 제 말 들리는 사람들 일 좀 찍어주세요. 로봇 좋죠? 로봇? 들어오세요, 지금. 에이, <laughs> 말이 안 들리지? 어우, 체결 되겠네요. VI 걸리겠네, 바로. VI 걸리겠네요. 올라가면서도 이건 돌파 매매로 들어갔습니다. 예. 올라가면서 돌파 매매로도 들어갔죠. 이렇게, 예, 그 돌파 상승 중에는, 그러니까 뭐라 해야죠? 아침에 같은 경우는 힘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비중을 실어야 돼요. 그러니까는 비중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어정쩡하면 이거라도 팔아 또 챙겨야 되죠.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는 하나 챙기고 일단 조금 챙기자고요. 조금씩 5% 됐거든요. 로보로보. 그러니까는 조금 챙겼고, 요거는 나머지는 이제 VI까지 VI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8,500원 지금 방금 8,460원 찍었으니까 나머지 얘는 8,580원 바로 찍어버리네요. 그러면 또 VI 바로 들어가네요. 네, 이렇게 또 VI까지 또 챙겼습니다. 아, 이거 VI 들어갔네요. VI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로보티즈 쫓아오지만은 이것도 챙겨야 됩니다. 그래도 로보티즈도 챙기세요. 왜냐하면 대장이 VI 들어갔으니까 VI 들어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종목을 챙겨줘야 돼요. 또 전고점 부근까지 왔고 일단 챙겨줘야 됩니다. 챙겼어요. 노란 풍선도 조금 치고 올라오려고 또 준비해요. 지금 일단 로봇이 오늘 대장이네요. 오늘 대장이 오늘 로봇 대장이에요. 오늘 로봇이 대장이고, 재밌잖아요. 로봇 이렇게 단타 치면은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예, 조금 벌었어요. 조금 용돈. 로보티즈 잘 가는데, 로보티즈 잘 가네요. 일단 챙겨야 되겠어요. 일단 챙겨야 되겠어. 일단 챙겨야 돼요. 지금 뉴스가 특별한 뉴스가 없거든요. 뉴스가 없으면 알죠? VI에서 일단 챙겨야 된다는 거. 뉴스가 없으면, 네, 잘하셨어요. 이제 뉴스가 없으면 일단 챙겨야 됩니다. 네, 조금 남았어요. 이제 팔아먹고 용돈 이것도 로보로보로도 조금 더 팔까?
조금씩이라도, 아니, 또 혹시나 날아가면 또 그러니까 섭섭하니까 조금 들고 가서 조금. 로보로보 좋다. 9,000원이니까 8,900, 9,000원이니까 8,980원 또 걸어놔야 되겠네요. 8,980원, 8,980원까지 걸어놓고, 오늘 하루종일 로봇은 제가 하루종일 단타를 칠 거예요. 자, 일단 가만히 놔뒀다가 이제 조정 나오면, 네, 하루종일 탈 거니까 일단 로보로보, 와, 이거 뭐야, 로보로보 8,890원 찍었는데 체결됐나? 아, 8,890원이구나. 8,990원이 아니고 8,990원 찍어야 되는데, 네, 조정하면 조정 8,500원? 8,500원부터 한번 또 잡아볼게요. 네, 좀 높으니까 내려올 리는 없는데 8,500원, 8,500원부터 한번 잡아보죠. 뭐 8,500원, 8,500원부터 8,510원, 8,510원에 주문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제 천천히 이것도 한번 내려오면 잡아보자고요. 이게 대장이니까. 로보로보 알죠? 로보로보 이게 한번 이게 이것도 쭉쭉 있어요. 이렇게 오를 때도 빠르지만 내릴 때도 이거 쭉쭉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8,300원에도 한번 걸어보고, 8,300원에도 8,000. 로봇들이 올라오네요. 이제 다 수익 내고, 오늘 유진로봇, 에브리봇 뭐 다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로봇이 역시 대장은 로보로보네요. 보니까 로보로보, 야, 로봇이 잘 움직인다. 조정을 좀 줄 줄 알았는데 조정 없이 그냥. 오늘 로봇 대장은 로보로보, 예, 로보로보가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에브리봇, 그리고 오늘 로보스타도 움직이고 유진로봇도 움직이고요. 예, 그 다음에 SPC 시스템, SP 시스템도 움직이고, T로보틱스도 움직이고, 로보티즈도 움직이고. 아, 좋다 오늘. 예. 아, 레인보우 확실히 약하네 이거. 아, 이게 진짜 약하네. 근데 우리 그 가족들 레인보우 탈출해야 되는데. 와, 로보로보 세다. 8,890원, 8,900원이 이게 생각보다 잘 안되네 이거. 이거라도 좀 팔아야 되겠어요. 8,890원에다가 걸어놓으랍니다. 8,890원에다가 조금 또 팔아먹어야지 이것도. 오늘 로보로보, LG에너지솔루션, 야, 강하다 진짜. 와, 연기금에서 쓸어 담네. LG에너지솔루션 연기금에서 그냥 쓸어 담아 버렸대요 이거. 그 다음에 로보로보 올라온다. 아, 팔아버려. 캠트로닉스 올라오네. 아니구나, 올라와 있었구나. 비덴트, 특파크, 일동제약, 다날도 올라오네. 로보티즈 올라온다. 에브리봇도 올라오고, 로봇들 올라오는데요. 오, 로봇이 오늘 <clears throat> 주도하겠네요. 오늘 <clears throat> 로봇 천천히 팔아도 되겠네요 보니까. 어? 뭐야, 로보로보 다 팔렸나? 어? 로보로보 다 팔렸나? 로보로보 다 팔렸네요. <clears throat> 이제 조정하면 8,500원부터 한번 사보자고요. 8,500원, 8,500원, 8,600원이나 8,500원, 8,600원에서 조금 사보고, 8,600원에 조금만 사보고, <clears throat> 로보티즈는 다 팔아야 되겠네. 다 팔고, 로보티즈도, 아니, 가만있어, 순서를 한번 보자고요. 누가 대장이고, 로보티즈가 2등이네요.
유진로봇, 에브리봇, 와, 이거 팽팽하네. 2등이다. 에브리봇. 오늘 로봇이 오늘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가상화폐인데, 예, 비덴트, 위지트, 가상화폐가 또 오늘 난리네. 가상화폐, 비덴트, 위지트, 디지털화폐, 비덴트, 비덴트, 미래생명자원도 좀 움직이려네. 오늘 코로나 관련된 주식들이 완전히 조정하는 날입니다. 지금 보니까요. 코로나 관련 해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이 로봇하고 그 다음에 이 보복소비, 특히 로봇에 돈이 다 쏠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그리고 NFT 이쪽도 조금 있고, 일단 로봇이네요. 월등하죠. 이게 보면 로봇만 화끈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고, 오늘의 주도 테마는 로봇이라고 볼 수 있어요. 로봇 가지고 단타를 한번 쳐볼게요. 로봇하고 여기 그 가상화폐, 디지털화폐, 가상화폐, 여기 보면은 비덴트가 대장이고 오늘은 그 다음에 초록뱀 미디어 올라오네. 위지트, 비덴트, 그 다음에 대성창투, 다날, 대성창투, 비덴트, 초록뱀 미디어, 다날, 비덴트, 초록뱀 미디어하고 그 다음에 비덴트, 일단 위지트, 대성창투, 이렇게 오늘 움직이는 놈들이 거의 이거라고 봐야 되겠어요. 비덴트, 다날도 치고 올라오거든요. 다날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원래 우리가 했던 종목이라서 프로그램 좀 들어오고, 다날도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은데 21선 여기 있네요. 아, 21선 있어가지고 21성 있어서 안 될 것 같아요. 트럭 미디어는 조금 남아있는데 대성창투 넘어섰네. 대성창투는 좀 넘었는데 비덴트 넘어섰고, 오늘은 보니까 비덴트하고 대성창투, 비덴트 뉴스 나왔네. 아, 4일 연속 강세. 비덴트도 단타로 조금 들어가 볼까요? 이거 아이, 로봇 할랍니다. 로봇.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